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어, 영상에 어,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단품 위주로 수량 한 개짜리들 올려드립니다. 자, 한 개, 거의 한 개 위주로 올려드리니까 아, 보시고 수량 많은 거 제가 별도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첫 번째 이 아이는 백화시즈 어, 철화입니다. 백화시즈 철화. 자, 쌩얼이 아주 예쁘게 달려 있고요. 철화가 예쁘게 또 엮여 있는 어, 백화시즈. 크기가 큰 사이즈입니다. 이만 원 드리는 어, 백화시즈고요. 밑에는 이제 목대 생긴 아이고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 백화시즈. 자, 백화시즈 이것도 원 가격은 삼만 원대 아이였거든요. 자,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잘생긴 아, 백화시즈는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굳혀져 가면서 아마 예쁜 모습 보여줄 거예요. 이 아이들도요. 아, 백화시즈 이 아이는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파피스 로즈 어, 철화죠. 자, 파피스 로즈 철화. 자, 통판으로 되어 있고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자, 이것도 사진 아이 드리면 요, 요 아이는 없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자, 길이는 자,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는 아, 요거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아도데스였죠. 자, 아도데스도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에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작은 사이즈들은 육천 원씩 해드렸고요. 이거 얼굴이 굉장히 많고요. 풍성한 아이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수량은 지금 하나짜리 올려드립니다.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아도데스 만 원입니다. 자, 아도데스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어, 마블이었죠. 마블 군생 만 원에 드리는 아, 마블 군생이고요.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 마블, 마블은 만 원입니다. 자, 예, 얼굴 예쁘가, 얼굴이 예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얼굴 네 개짜리입니다. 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블입니다. 자, 마블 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어, 낙동 기러기 금하고요. 박하장이에요. 이거 두 개 만 원 드립니다. 두 개 만 원. 자, 박하장은 어, 요 정도 목대만 거의 만 원 정도 해요. 이 아이들도. 자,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저건 같이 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낙동 기러기 금, 자, 꽃대 있는 아이고요. 박하장, 자, 목대 있는 아이. 자, 이렇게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어, 아트델리였죠. 아트델리도 수량이 지금 하나가 있어요. 현재 수량이 하나가 있는 아트델리고요. 자, 이거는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아트델리 만 원에 이것도 드리도록 하고, 이거 만 육천 원 이상 어, 드려야 되는 아이인데 이거 만 원에 오늘 이거 드립니다. 만 원.
아트 델리는 자, 이거 만 원에 저렴하게 드렸고요. 자, 이거는 간주금입니다. 자, 간주금도 오늘 이거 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이천 원. 자, 간주금입니다. 만 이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크기는 아, 십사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이 자, 이렇게 예뻐요. 자, 간주금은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브링클스, 어, 블루 철화였죠. 자, 브링클스 블루 철화. 자, 철화는 자, 이렇게 엮여 있고요. 자, 브링클스 블루 철화가 이 정도에 거의 만 원, 아, 팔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근데 이거 저렴하게 또 이거 하나 드리고요. 삼만 원에 이거 드리는 아이 하나 있고요. 하나 삼만 원입니다. 브링클스 블루 철화. 자, 삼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이고요. 자, 사이즈는, 어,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브링클스 블루 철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 펀킨이었죠. 펀킨 군생, 자연군생으로 큰 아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펀킨 군생. 자, 펀킨은, 아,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는, 아, 펀킨이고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선라이즈 금철화. 자, 예쁜 아이 또 올려드릴게요. 자, 이거 사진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철화도 잘 엮여 있고 쌩얼도 중간중간에 있어서 예쁩니다. 자, 이렇게 크기 좋고요. 자, 선라이즈 금철화는 자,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 자, 선라이즈 금철화고요. 자, 이거는 메두사 금철화 또 올려드립니다. 메두사 금철화. 자, 이거는 완전 지퍼형으로 일직선으로 딱 철화가 예쁘게 엮여 있네요. 자, 메두사 금철화. 자, 이것도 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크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사진아이 드릴 거예요. 사진아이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붉은 끝동철화고요. 자, 붉은 끝동철화도 수량이 이제 하나 있어요. 여기 현재 이거 하나 마지막 아이고요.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 자, 붉은 끝동철화. 밑에 목대는 자, 이런 식으로 굵은 목대로 있어서 아주 튼실한 아이고요. 붉은 끝동철화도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글로, 어, 보썸이었죠. 자, 글로 보썸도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좌측에 큰 아이는 이만 원, 우측에 작은 아이는 만 원 이렇게 드리도록 하고요. 글로 보썸. 자, 글로, 어, 글로 보썸도 자세히 보시면 아주 잎장에 맑은 물방울 맺혀 있는 것처럼 아주 예쁜 모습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아주 예쁜 모습 가지고 있고요. 자, 이거 대자 이만 원, 소자 만 원 이렇게 글로보썸 드리도록 하고요. 글로보썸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자, 페레스레타입니다. 페레스레타. 자, 귀한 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것도 이제 아, 여름 잠을 자고 이제 겨울, 가을, 겨울, 봄 이렇게 성장을 하는 아이거든요. 요즘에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잘하게 잎장이 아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페레스레타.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두 개가 현재 남았는데 가격은 만 육천 원씩입니다. 페레스레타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오팔리나였죠. 자, 오팔리나 이거 사두 얼굴 가지고 있고요. 묵둥이에요. 이것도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오팔리나 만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오팔리나고요. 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명품 창 올려드립니다. 자, 불꽃이에요. 불꽃. 자, 이거 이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 아, 초창기 아주 굉장히 오래된 아이 거, 오래된 아이예요. 자, 불꽃 이만 원 드립니다. 자, 불꽃 이거 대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불꽃 이만 원이고요. 자, 이거는, 아, 피델리오 삼두 아이인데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피델리오. 자, 얼굴 배치가 일직, 일직선으로 아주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특이하게 좀 생겼고요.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삼만 원에 드리는 피델리오고요. 자, 수량은 하나 있고요. 자, 현재 이거 하나 있습니다. 피델리오입니다. 자, 피델리오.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속에는 이렇게 작은 자구도 하나 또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쁘게, 아, 크고 있는, 아, 피델리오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이건 메비우스, 어, 자, 이 두짜리 메비우스 봉황이죠. 자, 이건 만 육천 원에 드리는 큰 사이즈의 메비우스고요. 굉장히 커요. 자, 얼굴 하나만 해도 거의 이십 센티미터 거의 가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보세요. 크기 좋습니다. 아주. 자, 메비우스는 만 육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머큐리였죠. 자, 머큐리. 자, 머큐리는, 자, 이거는, 아, 손톱 머큐리로 아주 유명한 아이죠. 이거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자, 크기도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고요. 자, 크기 보시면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자, 이거는, 아, 머큐리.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파드마 아이 올려드립니다. 파드마. 자, 삼 두짜리 파드마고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파드마 삼 두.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만 육천 원 요거 올려드리고요. 자, 요 아이는, 자, 오렌지 에보니죠. 오렌지 에보니. 자, 오렌지 에보니는, 자, 이거는 팔천 원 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팔천 원 드리는 오렌지 에보니는, 자, 십칠 센티미터 크기 되는, 어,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자, 팔천 원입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고요. 자, 이번에는, 자, 마이바흑음 철화고요. 자, 마이바흑음 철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이것도 이제 분갈이 해놓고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 자, 마이바흑음 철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사진아이 오늘 제가 단품으로 올려드리니까 수량 있어도요. 우선 사진아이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마이바흑음 철화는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이거 러브, 어, 파이어죠. 러브 파이어. 자, 이것도 이제 완전 이름 그 자체가 맞을 것 같아요. 나중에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아이도 러브 파이어.
자, 이거는, 어, 만 원씩 해드리는 자, 러브파이어고요. 자, 이 밑에는 목대가 생긴 아이예요. 목대. 목대 있는 아, 러브파이어. 자, 이거는, 어, 팔천 원, 아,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러브파이어 만 원 드리고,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자, 레온, 어, 철화고요. 자, 레온 철화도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생긴 아, 레온 철화입니다. 자, 풍성하게 철화도 잘 엮여 있고요. 생얼도 많고 좋습니다. 아주. 자, 이거는 만 이천 원 드리는 아, 레온 철화고요. 자, 레온 철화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흑마금 올려드리고요. 자, 흑마금입니다. 자, 이것도 색감이 아주 너무 예쁘게 아주 금이 잘 들어있어요. 흑마금. 자, 아주 색감이, 아, 색깔이 여러 가지 색을 가지고 있는 자, 흑마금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사만 원 드리는 흑마금입니다. 자, 흑마금 보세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흑마금은 요거 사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 일단 요 사진 아이 요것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 드리는 흑마금. 자, 일단, 어, 폭은요, 어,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겠습니다. 흑마금이고요. 자, 요거는 화월랴 있죠. 화월랴. 자, 화월랴 금. 자, 이것도 전체적으로 금이 아주 골고루 예쁘게 잘 들어있는 목대아이 자연군생이고요. 자, 흑마금. 이것도 사만 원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사진아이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자, 흑마금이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리안느 금이죠. 자, 마리안느. 자, 마리안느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마리안느고요. 자, 아주 굉장히, 어, 얼굴 배치도 예쁘게 생겼어요. 마리안느 금. 자, 이것도 사만 원 드리는 마리안느 금이고요. 자, 요 예쁜 아이 챙겨드리는, 어, 마리안느 금입니다. 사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자, 이거는 핀란드였죠. 자, 핀란드도 가격은, 어, 오늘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이만 사천 원. 핀란드. 자, 핀란드는 지 밑에 목대가 이렇게 아주 굉장히 굵은 목대 가지고 있어요. 자, 핀란드는 이만 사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매금장미 한 번 더 올려드립니다. 자, 매금장미. 자, 매금장미도 이제 얼굴이 활짝 펴서 정말 장미 모양을 지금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멋진 매금장미는 아, 이만, 이만 원씩 해드립니다. 이만 원. 자, 이 아이들은 뭐 받아보신 분들은 아주, 어, 굉장히 마음에 드신다고 추가로 주문 많이 하셨어요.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요. 저희들 엄청 오늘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거든요. 매금장미. 자, 이만 원씩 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수량은 이제 많지가 않고요. 이 아이도요. 매금장미입니다. 자, 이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요 사진 아이 먼저 비친 아이들 먼저 제가 챙겨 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매금 장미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블랙, 아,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블랙 캐시미어. 자, 이거는 가격에 비해서 크기는 진짜 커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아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밑에 판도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 아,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자, 이것도 가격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만 이천 원 드릴 거예요. 만 이천 원. 자, 사이즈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일단 사진 아이 챙겨 드릴 거니까 사진 거 보시고요. 자, 이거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폭이 나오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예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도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또 저렴하게 이거 만 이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자, 이거는 수연이거든요. 수연 그 대품이에요. 대품 자연군생으로 지금 요 아이도 지금 들어온 아이인데, 자, 이렇게 아주 굉장히 풍성하게 크고 있어요. 자, 이것도 만 육천 원 드리는 수연이고요. 완전 대자예요. 자, 이것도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니 크기니까, 크기니까 굉장히 큰 크기거든요. 자, 이거는, 어, 수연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금왕성이고요. 자, 금왕성도 꽃대들 지금 다 맺혀 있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빨간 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 아이 다 꽃대들이에요. 자, 이렇게 꽃대 다 맺혀 있는 아이들. 자, 오늘 이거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이거 금왕성은 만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완전 목대 목둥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 좋아요. 만 육천 원 드리는 아, 금왕성이고요. 자, 금왕성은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아메치스 올려드리고요. 자, 아메치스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 자, 이거 이만 원 드리고요. 이만 원. 자, 크기 한번 보시고요. 자, 이거 이십오 센티미터 폭, 어, 나오는 크기고요. 아메치스. 자, 사진 거 이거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메치스. 자, 이제 그 간혹 이제 잎장은, 예, 한 개, 한두 개씩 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떨어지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떨어져도요, 속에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얼굴들이 떨어진 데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메치스 요거 이만 원 요거 한 분께 또 드리도록 하고요. 아메치스입니다. 자, 이것도 단품으로 수량 하나 있는 아이 아프리카 식물 텔레코돈 하나 더 올려드리고요. 텔레코돈. 자, 텔레코돈도 잔잔하게 꽃도 예쁘게 피워주면서 이렇게 목대가 아주 굉장히 예쁘게 크는 아이고요. 잎장은 또 이렇게, 아, 바다풀처럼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 텔레코돈. 자, 이거는 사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완전 대품이에요, 이것도. 자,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큰, 어, 텔레코돈이고요. 자, 이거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텔레코돈 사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이 아이는 이제 스완데시아라는 아이입니다. 스완데시아, 노란 꽃을 피워주는 스완데시아고요. 자, 이거는 이제 특징이 다른 거는 이제, 어, 그냥 맨질맨질하지만 요 끝, 끝 보시면 가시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생겨 있어요. 끝이. 근데 찌르는 가시는 아니고요. 아주 이렇게, 어, 가시 모양으로 생겨 있습니다. 돌기들이. 자, 스완데시아. 자, 이거는 아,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예전 거예요. 아주 초창기에 저희들 여기 이사하면서 처음에, 어, 왔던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스완데시아. 자, 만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만 원. 자, 스완데시아 이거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레나스, 어, 펄이었죠. 아레나스 펄. 자, 아레나스 펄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자, 이거 노랗게 아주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아레나스고요. 자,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아레나스. 자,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자, 핑크 플로라 군생 올려드립니다. 핑크 플로라. 자, 핑크 플로라 큰 사이즈의 대품이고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핑크 플로라. 이것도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핑크 플로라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까멜리아 군생이죠. 자, 까멜리아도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까멜리아 만 육천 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어, 십팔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까멜리아입니다. 자, 까멜리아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 이거 히아신스 또 세, 세 가지 색 올려드립니다. 히아신스. 자, 이거는 보라색 꽃이고요. 보라색. 이런 보라색을, 어, 피워주는 꽃이고요. 이거는 흰색 꽃이고요. 자, 보시면 이제 그, 어, 알 구근 자체가, 어, 꽃 피는 색 거의 비슷하게, 에, 나와요. 자, 이거는 보라색 꽃 피워주는 아이는 자, 이렇게 생겨 있고요. 흰색은 자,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핑크입니다. 핑크. 자, 핑크는 자, 이런 식으로 피는 핑크고요. 히아신스. 자, 세 가지 색 올려드리고요. 구근은 삼천 원씩 해드립니다. 삼천 원. 자, 구근은 삼천 원씩 해드리고요. 혹시, 아, 두 개씩 하시면 두 개에 오천 원 드릴게요. 두 개에 오천 원. 자, 낱개는, 아, 삼천 원씩 해드리고요. 두 개씩 하시면 오천 원씩에 이 아이들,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근식물, 아, 히아신스고요. 향이 아주 엄청 좋고요. 꽃도 오래 간답니다. 이 아이들. 자, 히아신스입니다. 이번에는 자, 호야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호야고요. 자, 호야도 키우기가 아주 굉장히 좋거든요. 아이들도요. 자, 물만 한 번씩 듬뿍듬뿍 주시면 잎장이 단단해지면서 아주 굉장히, 아, 크기 쉬워요. 키우기가. 자, 물 먹고 싶을 때는 잎장이 굉장히 이렇게 만져보시면 부들부들해집니다. 그때 물 듬뿍 담궈 놓으면 탱탱해지면서 예쁘게 클 수 있고요. 꽃이, 아, 요거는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환희호야. 자, 이거는 환희호야는, 자, 이거는 아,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가격 괜찮을 거예요. 시중에 보통 이 정도 되면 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자, 팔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개발 선인장 또 올려드립니다. 자, 개발 선인장도 빨간 거 하고요. 자, 흰색이 있습니다. 자, 만 원씩 해드리는 개발 선인장이고요. 자, 굉장히 풍성한 얼굴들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얼굴들이 많고요. 자, 이 아이도 이제 너무 키우기가 좋기 때문에 이 아이들 아주 인기가 좋아요. 자, 이거는 아, 개발 선인장입니다. 백색 만 원, 어, 빨간색 적색 만 원 이렇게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꽃기린이었죠. 자, 꽃기린. 자, 꽃기린은 자, 이거 팔천 원씩 해드리거든요. 팔천 원. 자, 꽃기린 팔천 원에 드리는 아이. 자, 이렇게 굉장히 좋아요. 자, 얼굴이 아주 굉장히 많고요. 꽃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 꽃기린이고요. 자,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꽃기린이고요. 자, 이거는 어, 리치아이였죠. 자, 리치아이는 자, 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 리치아이입니다. 자, 이거 금이 아니고요. 그냥 리치아이 쌩얼이에요. 자, 꽃대들은 자, 이렇게 생겼고요. 리치아이. 자, 리치아이는 자, 이거는요, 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사천 원. 자, 만 사천 원 드리는 리치아이. 자, 크기도 굉장히 좋고 얼굴이 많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크기 아이 되겠고요. 리치아이입니다. 만 사천 원이고요. 자, 이거는 향기가 아주 굉장히 좋은 아, 화춘이었죠. 자, 육천 원씩 해드리는 화춘이고요. 화춘. 자, 화춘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제 어, 어린아이들은 꽃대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묵어가면서 꽃이 나와요. 그래서 꽃이 전체적으로 나오는 거는 약간 묵둥이에요. 자, 이 아이들이고요. 크기는 아, 작지만 이렇게 아, 꽃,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화천 육천 원이고요. 자, 화천 육천 원씩이고요. 자, 오늘 요거 어, 버클리, 자, 큰 사이즈 아이들, 자, 요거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오늘 만 이천 원. 자, 이거는 얼굴 뭐 조그만 거, 어, 얼굴 하나에 뭐 사천 원씩 하기 때문에 어, 가격 괜찮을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씩 요거 드리는 버클리고요. 자, 세 개 올려드립니다. 버클리 만 이천 원. 자, 이렇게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아이는 자, 오견이었죠. 자, 오견 만 육천 원 드리는 자, 크기 좋은 아이고요. 자, 사진 아이 챙겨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견은 넉넉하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자, 크기 좋은 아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이 정도면 이만 원대 정도 할 거예요. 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오견이고요. 줄자 보세요. 굉장히 큰 사이즈에 목대가 이렇게 굵은 아이입니다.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오견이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거는 온슬로 어, 철화죠. 자, 온슬로 철화. 자, 쌩얼도 달려있는 상태에서 크기 좋은 아이, 온슬로 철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이거는 크기가요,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온슬로 철화는 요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아이는 자, 레이디입니다. 레이디. 자, 꽃은 자, 이런 식으로 예쁘게 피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향기가. 자, 꽃대는 자, 이렇게 새로 나오는 꽃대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꽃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두 대 기준에서 가격이 이만 원씩이거든요. 근데 꽃대가 세, 네 대 정도 이렇게 돼요. 자, 꽃은 거의 뭐 한 이, 삼 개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이 굉장히 오래 가는 꽃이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자, 이거 레이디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 서양란에 들어가는 아이고요. 자, 레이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레이디는 자, 이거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농장에도 지금 이거 저희들, 어, 수량이 거의 다 끝나서 없고요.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리는 레이디였고요. 자, 이건 파피오입니다. 파피오. 자, 파피오도 이렇게 풍성한, 어, 잎장들, 얼굴들 가지고 있고요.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파피오. 자, 꽃도 이제 지금 이제 벌어지기, 벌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꽃이 굉장히 오래 가고요. 자, 꽃대는 보통 세 대, 네 대 정도 돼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파피오. 자, 이만 원 드릴 거예요. 이만 원. 자, 파피오는 이만 원씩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건 당선 목대죠. 당선 굉장히 아주 오래된 묵둥이에요. 만 원씩에 드립니다. 당선. 자, 꽃은요, 노란 꽃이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당선이고요. 밑에 보시면 완전 고목이에요. 이렇게 굵은 목대가 되어 있는, 아, 당선들. 이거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당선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자, 파이브 스타고요. 만 사천 원 드리는 파이브 스타. 자, 얼굴은 둘, 넷, 여섯 개짜리고요. 자, 크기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파이브 스타. 자, 이것도 밑에 이제 하엽만 조금 제거하고 나면 목대가 있습니다. 파이브 스타는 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만 사천 원. 자, 파이브 스타입니다. 자, 이거 그라노비아 금이었죠. 자, 그라노비아 금도 풍성한 얼굴로 지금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 만 원, 아, 팔천 원 드립니다. 만 원짜리 팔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그라노비아 금. 자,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나 후쿠미니였죠. 나나 후쿠미니. 자, 나나 후쿠미니는 아, 팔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나나 후쿠미니도 굉장히 얼굴이 풍성하고 좋습니다. 나나 후쿠미니 팔천 원 드릴게요. 팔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나나 후쿠미니 팔천 원. 자, 이번에는 아, 이거 신도금이거든요. 신도금 사이즈 좋아요. 오천 원씩 드립니다. 신도금. 자, 가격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거 저희들 오랫동안 키운 아이고요. 저희가 늘린 아이들이에요. 오천 원씩에 신도금 드립니다. 자, 그 사이즈는 자, 이렇게 보세요. 줄자. 자, 이건 오천 원씩에 신도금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아, 그리니치 카울 아, 철화고요. 그리니치 카울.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니치 카울 철화. 자, 이것도 사진에, 사진아이 드릴 거고요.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는 그리니치 카울 철화.
만 육천 원이고요. 자, 핑크, 어, 펑키 금입니다. 핑크 펑키 금. 자, 금은 지금 둘, 넷, 다섯 개짜리 금이고요. 쌩얼이 하나, 자, 이렇게 살, 살짝 지금 달려 있습니다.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아, 핑크 펑키, 아, 금이고요. 자, 이것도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골드, 어, 섀도우 금이었죠. 자, 골드 섀도우. 자, 골드 섀도우로 얼굴 많은 군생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리는 골드 섀도우입니다. 이것도 사진 아이 예쁜 아이 챙겨드리도록 하고요. 자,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골드 섀도우. 자, 이거는 인디안 밥이었죠. 인디안 밥. 자, 인디안 밥은 만 육천 원에 드렸고요. 인디안 밥 만 육천 원 드리는 인디안 밥입니다. 자, 이것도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인디안 밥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 라울 하나 더 올려드리고 정-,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라울입니다. 라울. 자, 라울이, 라울이 굉장히 큰 아이들이에요. 만 이천 원 드리는 라울이고요. 자, 보시, 그, 크기 보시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라울입니다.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오늘, 어, 영상에 올려드리는 아이들 정리해서 또, 어, 주문 주시는 건 내일 도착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요. 모레 또 일요일 날, 자, 일일이기 때문에 신정, 어, 때는 택배가 없어요. 그래서, 어, 택배는 오늘, 어, 이번에 마, 마감을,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올해도 이제 거의 다 지나가네요. 여러분들 새해 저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또 계속 또 올려드릴 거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